릴스에 떠다니는 오므라이스 솔직히 어렵죠? 이건 정말 쉬워요. 스크램블 오므라이스 시작합니다. 먼저 양파 반 개 잘게 썰어주세요. 베이컨도 있으면 썰어주세요. 양파와 베이컨, 후추 간하고 볶아주세요. 양파가 투명해지면 밥 한 공기 넣고 살짝 펴주다가 스리라차 소스 두 스푼, 돈가스 소스 한 스푼 넣고 볶아주세요. 볶아진 밥은 그릇에 넣어 모양을 잡아주세요. 버터 녹인 팬에 계란 두 알 풀어서 넣어주세요. 중불로 낮추고 천천히 빙글빙글 돌리면서 스크램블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볶아놓은 밥 위에 이쁘게 올려주면 됩니다. 오므라이스 소스는 남은 양파 먼저 볶아주다 설탕 한 스푼 넣어주세요. 토마토 파스타 소스 네 스푼, 물 오십 밀리리터, 진간장 한 스푼, 굴소스 반 스푼, 후추 반 스푼 넣고 저어가며 끓여주면 됩니다. 만들어진 소스를 오므라이스 테두리에 전부 부어주세요. 마무리로 파슬리 가루 뿌려주면 스크램블 오므라이스 완성입니다. 요리 스킬이 필요하지 않아 요리를 잘 못하는 사람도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. 한번 만들어 보세요.